이 많은 이 질문들 중에 특히나 이 많이 나오는 이 상담가 질문입니다. 우리가 이 살다 보면 월세도 살고 또 돈을 많이 벌어서 전세도 가고 또 우리 집도 사잖아요. 아파트 당첨도 되고 이사를 많이 합니다. 우리 이사를. 그런데 이사를 딱 갔는데 이 생생했던 얼굴이 참 이상하게 변해가고 생기도 없고 몸이 아프고 헛것이 보이고 또 가는 날이 장날하고 장날이라고 자꾸 뭐가 안 돼. 또 특히나 우리 노래방 한다, 모텔 한다, 또 음식점도 하잖아요. 살아보려고. 그런데 망해버려. 참, 이 어디다가 답변합니까? 그래서 가까운 데 가보니까 터가 안 좋다. 뭐 구슬하자. 또 천도제를 하자. 이 질문들 중에 참 이사를 할 때 이 어떻게 쓰면 참 좋겠느냐. 또 특히나 이 스님이 이 금강경 액자나 이 병풍을 전해드리고 있잖아요. 이걸 놓으면 액운을 막을 수가 있냐. 이런 질문들이 참 많이 옵니다. 우리가 이 살아가면서 이 모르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빨리 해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나라는 이 오천 년 역사인데 우리 선조들, 우리 조상님들이 무언가 뜻이 있어가지고 전해 내려오는 게 있습니다. 또 격언으로, 속담으로, 또 추석도 있고 설날도 있고 여러 가지 이 행사들이 있습니다. 그 뜻은 뭐냐? 모든 게 원인과 이유가 있기 때문에 방편을 써왔습니다. 우리가 이사를 갈 때 이런 말 많이 들었죠. 손 없는 날에 이사 가라. 손이 없다. 이 철학관에 가니까 손 없는 날, 손 없는 날 이사를 가래. 날짜를 짚어줘. 또 어떤 종교에서는 아이 미신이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우리 조상님들은 그걸 지켜왔습니다. 우선 이사 문제에서 설명을 하면 소원 없는 날, 우리는 사, 살아있어. 산 사람이야. 그런데 누가 돌아가시면 영안실로 가고 이 영혼은 심판받으러 갑니다. 즉 떠돌다 못 갔어. 극락을 못 갔어. 이 떠도는 영혼들이 지구상에 머물러요. 그리고 갈 곳이 없다 보니까 같이 터에 머문, 머뭅니다. 이것을 우리 불경으로 척추귀신이라 그래. 이제 귀신들이 돌아다니는 거야. 손 없는 날, 귀신이 쉬는 날. 우리도 일요일 있잖아요. 손 없는 날은 귀신이 쉬는 날을 손 없는 날이랍니다. 그래서 우리 이사 갈 때 손 없는 날 몰래 이사를 가. 그러면 될 줄 알았는데 요즘 지구상에는 너무나 이 떠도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적금을 십 년, 이십 년 넣고 아파트가 당첨이 돼가지고 저 분당에 일산에 터 갔는데 새 집이라고 들어갔는데 머리가 무지무지하게 아파. 이 터가 안 좋을까? 내가 또 소름 날에 이사를 왔는데, 아니 또 기독교인들은 성경을 들고 오고 불교에서는 목탁을 치고 들어오고 무속인들은 팥을 뿌리고 들어오고 갖은 방편을 썼는데 이거 왜 그러냐 이거지. 참 어떻게 과학이 발달된 시대에 설명을 하겠어요 이거. 터에 바로 이 척추 귀신들이 머무는 것을 많이 머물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음식을 잘하고 아무리 요리를 잘하고 내 가게가 아무리 좋아도 귀신이 머무르고 있으면 손님이 오질 않아. 쳐버려. 요즘 많이 오는 사람들이 이런 마사지사, 마사지, 그 다음 노래방, 모텔, 또 서민들 음식점 너무 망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겠냐 이거예요. 바로 이 척추귀신 터에. 그래서 그 영혼들을 천도를 해줘야 됩니다. 천도를. 개인마다 집안마다 틀리기 때문에 특히 스님이 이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인데, 제가 이십이 년 동안 이 만행을 하면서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가슴이 아파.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될란지 참 앞날이 캄캄합니다. 스님이 이십이 년 동안 안 가본 곳이 있겠습니까? 저기 삼팔선 앞에서부터 저 제주도까지, 울릉도까지, 아니면 미국, 영국, 프랑스, 일본, 중국을 거쳐 다 다니는데, 특히나 우리나라에는 이 떠도는 영혼들이 참 많습니다. 주로 어디에 많이 있느냐? 저기 가면 참 어디 장소는 제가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 저 지리산에 가니까 어느 면에서 자기네들이 법인을 만들어 가지고 이 콘도를 짓습니다. 뭐 자기들이 뭐 돈을 빼먹었던 법인이니까. 아니 저 경상북도 어디를 가니까 저 이장이 나라의 돈을 대출을 받아가지고 황토방을 져요. 몰라, 내가 볼 때는 좀 빼먹었어. 좀 빼먹었어. 사업도 할 줄 모르는 사람이 대출 지원받아가지고, 특히나 우리 요새 귀농한다고, 저기 귀촌한다고 어부들 고기 잡지 않고 농사 짓지 않고, 몰라 내 눈에는 그렇게 보일지 몰라도 수많은 사람들이 돈 빼는 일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법인 만들어가지고 콘도를 졌어. 나중에 사업이 안 되니까 문을 잠가놔 버려요. 그러니 사람이 안 들어오니까 이 떠도는 영혼들이 거기에 머물러 버려요. 그러면 A라는 분이 거기에다가 콘도를 하면 망해버려. 어지러워. 주로 여러분들이 요즘 이게 레저 사업이니까 많은 이렇게 콘도라든가 이런 레스토랑 좋은 데를 많이 가죠. 화장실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이 땅에는 평평해야 되는데 배를 탄 것처럼 울렁울렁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여기 조심하셔야 돼. 이게 원기들이 있는 거예요. 원기들이 울렁울렁거려요. 그거는 주로 집을, 집을 닫아놓은데, 잡초가 무성한데 더욱더 오래 놔두면 흉가집이 됩니다. 바로 이런 데를 이사를 가니까 원기가 붙으니까 하나 더 이 말씀드리면, 요즘 제가 전국 방방곡곡을 가면 우리 서민들이 이십 년, 삼십 년 모아서 아파트를 분양받아 가지고 들어갑니다. 새 집 얼마나 좋아. 평생에 한 번의 내 집인데 들어갔더니 아이들이 공부가 안 돼. 몸이 아파. 바로 이 척추귀신들이 많아서 그래요. 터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이런 분들은 스님에게 우리 제자들 도화 스님 도가 있죠. 이 메일로 그 터에 사진을 찍으세요. 사진. 주소. 그러면 그 원기들을 천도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 발복을 하는 거예요. 왜? 더 이상 우리는 귀신이 못 들어오게, 또 운이 들어오게. 그때의 금강경, 오백 년 동안 내려오는 이 금강경을 드리는 거죠. 또 병풍을 해드리는 거죠. 근데 천도를 하지 않고 병풍만 해놓으면 좋은 영향도 오지만은 첫 번째 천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사 가실 때 손 없는 날에 몰래 가지 마시고, 혹시나 내가 사업을 한다, 가게를 한다, 횟집을 한다, 모텔을 한다, 또 내가 아파트에 새로 들어간다, 이럴 때에는 그의 터를 천도를 하고 그 다음 발복을 해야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좀 이해가 되시는지요? 또 모르는 거는 또 질문하세요. 감사합니다.